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오늘 오세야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30일 월요일이고요. 음력은 9월 16일 일지는 신요일이라고 해서 달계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g 띠입니다 심리망연의 산한사방이라참 멀리서 연기를 바라보니 그안 좋은 기운이 그야말로 사방으로 흩어지더라는 말씀입니다. 백사지 중에 인지위상이라 여러 일등을 중에서도 그저 참는 것이 최고 으뜸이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막혀 있었던 것도 구름 거치듯 사라지고 참 점점 무난해지는 그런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짜증나는 일이 혹이더라도 참는게 하나의 방법이니 좋은 날잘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이번에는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초록강남의 가무시지하였습니다 강남의 예. 강남에 풀들이 가득하고 때마침 단비가 내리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다하부의 천금 잘해라 이 일들을 순탄하게 합쳐지고 있으니 제복이 제 스스로 찾아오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일이 절리 잘 풀리는 하루입니다 그에 따르는 재운도 조금 있으니 무난하면서도 좋은 하루 보내시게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매사신 중에 송신일이라이 이야기는 무엇이든 참 또한, 신중히 하면 그 끝에는 기람이 따라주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애화 내용이요. 이런 천금이라 하으로 밖으로 화하였으니, 말 한마디가 큰그 가치를 가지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그 전반적으로 기람이 함께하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말 한마디로 힘든 일들을 풀어낼 수 있는 기회라니, 신중하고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천우제의 길무 분리를 하늘이 도와주니 불리한 것 없이 잘 이루어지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운영기성의 대생천이라 구름이 점점 사라지고 있으니 때를 기다려 행동을 하신다면 더욱 길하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불리함이 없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말하는 때를 기다리면 더욱은 도상승이 되겠다니 좋은 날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견고상 처음에 일용완전이라 이 말씀은 굳건하게 서로 친해야 날이 갈수록 완전해지겠다는 말씀입니다 여인상쟁이여 중심이겠으라 남과 다투게 되는 것은 결국 해결이 되지 않는 것뿐이라는 그런 뜻의 말씀이죠 오늘은 동업자는 함께하는 이라는 분과 그 관계를 돈독히 하면 더욱 좋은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쓸데없이 다툰다면 오히려 그 해결이 안 되겠으니 이점 미리 기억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닥기묘의매매 순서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는 건 묘한 일이 생기겠는데, 다행히 좋은 일이라는 뜻입니다. 최사 형통에 있는 성사라 일에 형통함이 있는 이유는 사람과 사람으로 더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이 생겨나겠는데 다행히 결과적으로 좋은 일만 생기는 그런 하루가 되시겠답니다. 하루 잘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좌무일생의 소원진전이라 이 말씀의 뜻은 앉아서 길을 내어봤더니 마음속에 바다는 바가 점점 앞으로 나아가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산희생의 신수태평이나 근심이 흩어졌으니 기쁨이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마음속 생각, 하던 바가 조금씩 이루어져 나가는 하루입니다. 신수도 무난하고 채수도 나쁘지 않겠으니 무난한 하루를 잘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양띠는 살펴보겠습니다. 채수 복내의 시도불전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 즉슨, 부처님 앞에 기도를 올리신다면 재앙을 모두 물러나고 복이 다시 돌아오겠더라는 말씀입니다. 도처유리에 막은 허성이라 유리함이 많으니 시간을 찾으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좋지 않은 기운이 기도로 사라지고 풀려나가는 그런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때에 맞춰 부지런히 하루를 잘 보내시면 더욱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그다음은 원숭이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진태구 예, 사다불결이라이 말씀인 즉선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 또는 뒤로 가야 할지 결정하지 못하는 것이 많겠다는 말씀입니다. 막형 재수야. 득초하시라 재수가 어떤지 알아보면 재수가 있다가도 없어지고 없다가도 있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결단을 낼수 없는 일 때문에 선택을 못 내리는 날이라니. 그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하시고, 내일을 기다리시면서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 차례입니다. 매사 속성에 이제 서방이라 했으면서 일들을 속히 이루게 되고 재리를 찾겠으니 서쪽이 가장 좋겠다는 말씀입니다. 수고한 심에 우사장주라 평소처럼 해나가고 지켜나가면 좋은 일이 따라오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서쪽에 좋은 기운이 모두 있는 네. 하루입니다. 운이 상승되고 몸도 이상이 없으니 좋은 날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자, 네, 한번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상랑윤강의 화기수생이라 이 말씀을 살펴보면 즐겁고 편안하고 그덕에 화기가 다시 살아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1보 2보의 연화자생이라 한 걸음 두 걸음의 그 연꽃이 제 스스로 피어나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필시 밖으로 나가야 될 일이 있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로부터 덕이 생겨나고, 다시 좋은 기운이 피어나겠다니, 이전 미리 기억하시어 유출하시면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뒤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쥐. 허중유실에 롱다성실이라 했습니다. 이 말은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실험을 얻고, 어디 신제라는데 참된 것을 이게 되겠더라. 이야기입니다. 신제 제왕의 하수 불리야 신수와 제수가 왕성하니 그 어디에 불리한 것은 찾아볼 수가 없겠더라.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수 또한 재수가 왕성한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사무타라는 날이 되실 것 같으니 그야말로 편안하게 하루 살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10월 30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드렸습니다. 한 주의 그 시작, 월요일이 왔습니다. 늦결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10월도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간에행복하다 그런 날 되시길 빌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내 오늘의 음세 여운 팀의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